제발 떠줘라. 저는 제가 지르는 곳으로, 그곳으로 둘 중에 하나 정도만 뜨길 바라면서. 자, 탐욕의 심장을 질러서 성공을 할 경우에 고대 마룡의 적혈방패가 되고요. 고대 마룡의 적혈방패가 되면은 약 구억 팔십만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두 번 연속 지르고 하나 띄우고 그 다음에 그 기술 능력까지 하나 띄우면은 딱 되잖아. 그죠? 정도 연속 지름기 플러스 어, 기특 열방전 갑니다. 자네 뭐가 그렇게 급한가? 급하지 말래요. 기다립시다. 심장은 지금 약 사십 정도 가겠습니다. 방패 보조무기. 성공할 때 에스엠 맞아? 오케이. 갑니다. 첫 번째 실패. 두 번째. 정했어, 저 친구들. 가자. 뜬다! 뜬다! 바로. 아까처럼 가리개를 할게요. <laughs> 공평하게 둘 다 보내버렸으니까 아까처럼 가리개로. 아까 칠천칠백 정도 되면 세 줄일 거고, 그거보다 낮으면 한 줄, 아니 두 줄. 첫 번째. 아, 이것도 낮아. 이거 두 줄이야. 마염 쿨타임의 풍류시 피해량.
이번엔 안 가리고. 근데 풍마섬씨 진짜 안 뜨네요. 그쵸? 이 풍마섬씨는 진짜 안 떠. 가운데 있어서 그런가 안 뜨네. 아, 다 사자. 다 사서 한 방에 띄운다는 마인드. 세 줄... 아, 이거 아니야. 다시. 아까 만리장성을 믿어봅시다. 첫 번째 게 잘 나온 거였나, 진짜? 제발. 섬, 아, 만리장성이니까 바람의나라. 만리장성. 만리장성 부분 깔고 갈게요.
만리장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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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리장성
아, 채마수 무도야, 씨.
만리장성
제발.
말 말 만리장성
이게 아니야.
말 말 말 만리장성 마마마마마 만리장성 마마마마마
아니, 이게 아니야. 이번엔 가리고. 아, 제발 돈 좀 그만 뽑자. 칠천칠백, 제발 칠천칠백.
마마마마마 만리장성 만리장성
아. 아,
만리장성 만리장성
제발. 아, 이것도 낮아. 아, 투열 피해량 필요 없어.
만리장 만리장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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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마마 만리장성
아, 손 떨린다, 진짜.
만리장성
야, 실패하면 오늘
마마마 만리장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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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리마마마 만리장성 마마마마마 만리장성 마마마마 만리장성 마마마마마 만리장성
제발. 아, 또 낮아. 또 두 줄이야. 이거 좀 쪼는 맛이 없네. 아, 세 줄 주세요. 가릴까?
마마마 말리 만리장성
안녕하세요. 현재 원클릭에 얼마가 나가고 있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이제.
만리장성 마마 만리장성,
아, 두 줄이야 또.
마마마마마 만리장성.
필요 없고. 하... 어? 채마수 모드. 아, 이렇게 하면 세 줄인 거네. 오케이. 제발. 아, 두 줄이야 또. 아, 아, 또 채마수 모드야. 왜 이래 이거? 피해량 줘라. 기술 능력은 제발 사세요. 어? 투혈 영식이죠 이거? 독바르기 쿨타임 하나 한 제발 마지막 줄. 아, 투혈, 투혈 풍주신데 그냥 쓸까? 듀얼인데? 돈 아까운데 좀? 독바르기는 쓰지 않겠지만 그만 쓸까? 돈? 투혈 풍주시면 나쁘지 않지 않나? 원래가 폭류시에다가 뭐였지? 선풍 쿨타임이었나? 쓰지도 못하는 거였어요 나머지 두 줄은. 아, 근데 풍마솜씨 가야 될 것 같... 풍마솜씨를 가려고 건들기 시작한 건데 이거. 아, 근데 몇, 몇 번 안 나왔어. 갑니다. 아니 이거 근데 만약에 내가 사냥하고 싶었으면은 처음에 쓰던 거 뺐겠죠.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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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마솜씨 피해량 같은데? 어? 위에부터. 탄시. 아, 십 퍼센트? 아, 선 넘네? 아, 십 퍼센트는 솔직히 좀 선 넘는데?
아, 십 퍼센트는 솔직히 좀 선 넘지. 일단 두 줄. 아, 이 재미로 하는 게 아닌데 이게. 아, 제발 가슴이 너무 아프다 내가. 아, 또 두 줄이야. 재미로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어차피 투열 피해량이 써도 바람이 렉 때문에 뭘 써먹지를 못해요. 투열 영식 피해량이고 일단 첫 번째가 이름만 보자, 이름만. 아씨. 아, 뭔데 이거. 아. 아. 노빠꾸로 가자. 와. 아, 무슨 별이 몇 개가 뜨는 거야. 미친. 진짜. 아, 그만 돌릴게요. 아, 스트레스 오지게 받네 이거. 풍마 별, 아 이거 풍류시 별반 지금 한 네 번, 다섯 번 본 것 같은데? 음, 아니야, 투열 듀얼이니까 그냥 쓸게요. 됐어. 안 해. 삐졌어. 칠억을 갉아먹었죠 지금. 아, 얼마 떨어져? 아까 칠천칠백이었나? 아, 얼마 안 떨어졌어. 백사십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 두 마리 토끼는 풍류시와 투열 영식이었을까요? 하, 진짜. 네. 풍류시 별로 시작해서 진짜 풍류시 별로 돌아, 돌아왔어.
어, 빼드림. 아, 왜 이러냐 진짜. <laughs> 돈이 없어요 이제 더 이상. 하... 아니, 투열이 제일 좋은 기특은 맞는데 지금 바람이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사냥 때 투열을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피케이 할 때. 어, 뭐야, 내구 왜 이래. 수리하러 갑시다. 내구 실화야? 아, 육십만 원을 쓰고 제자리 걸음이라니. 이게 뭔지. 얼얼하네, 얼얼해. 진짜 뒤통수가 얼얼하다. 됐어. 미련 버리겠습니다. 분명히 행운과자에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 그랬는데 윗사람의 인정을 받아 힘을 얻으러 주세. 윗사람이 누구지? 인정해줄 사람? 아, 쓸쓸합니다 진짜. 안 해요. 돈이 없어. 심장은 이미, 이미 갔죠. 심장은 벌써 진작에 갔고요. 어쩔 수 없죠. 날아간 거 뭐 어떡해. 아, 저번에 이거 그거구나. 합성하라고 준 거. 울면서 이거라도 해야겠다 그러면. 아, 근데 이것도 솔직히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진 않아가지고 뭐 주니까 하긴 하는 건데 한 칸 모자라 또. 아니 뭐 줘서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긴 한데 안 뜨잖아.
전설 누리게 떠야 뭘 하지? 어! 떴다! 바로 지른다. 바로 지른다. 잠깐만. 템 합성키를 내가 없애버렸, 없애버렸나? 단축키, 조작. 어디 갔지, 합성이? 조합. 어, 컨트롤 에프 십이. 아, 뭐야. 컨트롤 육. 오케이. 일단 잠깐 해놓고. 아, 무슨 옆에 조합이 있다고? 그럼 이거 없애자. 괜히 창 때문에 손해라. 조합. 오케이. 이건 되겠지? 인간적으로? 이것까지 안 되면 진짜 이것도 실패하면 그거야말로 어 근데 이거 안 가리개를 어떻게 해? 이렇게 해두면 되나? 조합 오케이. 두 마리 토끼풀을 모두 다 잡는다. 마지막! 일단 질렀거든요? 지송합니다 뭐야. 하, 확인. 제발 없어지지만 말자. 아! 음. 바람 제일시. 잠깐 지르러 가자.
게임은 나한테 게임을 그만하라고 계속 메시지를 보내주는 건가? 하지 말라는 게시인가? 한 칸 모자라고. 저, 접으라는 건가? 왜 없어? 뭐야, 검색하는 사이에 없어졌어. 아? 검색하고 날라오는 사이에 없어지는 건 뭐야? 아, 근데 또 아무것도 없는 건 좀 오반데? 이건, 이건 뭐 나오지? 이것도 사보자. 아, 매우 낮음이네? 두 개를 넣으면 전설품이 나오니까. 일단 낄 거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전설로. 저다 피케이 구리죠. 음... 하나를 더 먹고 질렀어야 되나? 아, 리롤도 안 나와. 뭐야 이게. 이 게임 나한테 왜 그러지? 아까 그거 뭐 사억 얼마에 팔던 거 봤는데? 아니, 될 리가 없잖아. 영웅이라도 하나 뽑아볼까? 아, 뒤통수 진짜 지금 약간 좀 빳빳해지네. 이거 이스나 만한데 사실. 아, 하지 말아야겠다. 노력이 없이 살릴게요 그냥. 아, 오늘 다